비가 좀 오네요. 내일까지 비 온다는데 철수 어떻게 하지? 큰일이네. 캠핑장 한번 둘러볼게요. 비 오지만. 아, 저기 한 집 있네요. 저기가 입구입니다. 입구. 여기도 계곡이 있는데요. 별빛 야영장 같은 계곡이에요. 작계천이라고. 야영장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여기도 괜찮아요. 나름. 바로 내려갈 수 있고. 애들은 좀 힘들겠네. 애들은 좀 위험할 것 같고. 음. 데크도 상당히 크죠. 육에 팔인가? 그럴 겁니다. 여기는 이렇게 저기 어, 스트링을 걸 수 있도록 안과 팩이 다 박혀 있어요. 그래서 편해요. 튼튼하게 썼어요. 탑도 텐트도. 거기 데크는 이렇게 틈이 좀 있어서 데크팩 걸기도 편합니다. 근데 뭐 젓가락이나 이런 거 빠뜨릴 수 있으니까 꼭 매트 깔고 하세요. 핸드폰도 빠뜨린 적 있어요. 그리고 데크는 항상 뭐 매트를 깔아야 돼요. 뭐 고기를 구워 먹거나 하면서 뭐 흘릴 수, 음식물을 흘릴 수 있으니까 깔고 이용해야 다음 이용자도 편하게 이용하니까요. 연못이었는데 물이 없네요. 수영장으로 해주면 좋겠는데, 애들. 그래서 물놀이 수영장 하면 좋겠는데. 연못보다. 모래놀이 하려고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, 애들 뭐 실험하다가는 저 데크에 부딪힐 수도 있겠어요. 모래놀이만 해요. 작은 애들, 어린 애들 오면 좋겠네. 저기 작천정 벚꽃길이 있는데요. 저기 건너편이 전부 벚나무예요. 음, 수령이 좀 오래돼서 벚잎이 엄청나게 많이 펴요. 아, 등산로네. 알프스 야영장까지. 저기네. 음, 아, 여기 아무도 없네요. 이십이 번. 아, 이게 진짜 가족이, 이 데크는 조금 작아 보이네. 여기는 보이, 건물이 샤워장, 화장실하고 샤워장이에요. 와, 나 이렇게 아무도 없는 거 처음 봤어. 싹 비었네, 싹. 특히 명당 자리가 별로 없어요. 다 똑같아요. 예. 다 똑같아 보여요. 여기로 봤을 때는 아파트가 보이고, 요리 봤을 때 산이 보이니까 이쪽으로 보는 게 좀 낫겠네요. 이쪽으로 텐트 치는 게. 여기서 이렇게 작은 텐트면은 이렇게 사선으로, 예, 이렇게 보이게 작은 텐트만 사선으로 해서 텐트를 치면 되겠어요. 전기가 아, 가운데 있네요. 가운데서 분전반이, 아, 가운데 다 되어 있네요. 가운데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기는 식기세척실. 저 끝에도, 아, 끝에도 있네요. 가볼게요. 알겠습니다. 왁작, 왁작, 직걸. 아, 일 킬로미터 등산로인가 보네. 저 나무에 하얀 걸 왜 붙여놨지? 이 번 데크. 여기도 데크 큰데, 아, 이렇게 스트링을 걸으라고 다 만들어놨어. 음. 편하겠죠? 여기가 괜찮네. 어? 화장이 가깝고, 샤워장 가깝고, 분리수장 가깝고, 어, 분리수거장.
샤워장. 저희가 화장실, 식기세척실. 그죠? 전면부. 어. 일 번 괜찮은 걸로. 아, 이 번도 괜찮겠네. 짐 나르기가 좀 힘들겠네. 야, 여기 안에서 금방 짐승이라도 나오겠다. 그죠? 보세요. 오. 아, 여기 위에서 보는 view도 괜찮네요. 이 번도 명당 자리로 추천합니다. 이 손 화면에 뭐라 붙여놓은 거지? 삼 번. 어, 삼 번도 괜찮아요. 여자 화장실, 남자 화장실, 식기, 식기 세척실, 사 번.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다음 오 번. 오 번도 그렇고, 육 번. 저 돌, 돌 굴러오겠는데? 잘못하면 이거 치워줘야지. 위험한데? 와, 저 안에 바위들이 많네요. 와, 이거 왜 이렇게 바위가 많아? 산사태 나는 거 아니야? 이거 좀 위험해 보이는데? 육 번 데크는 이용하지 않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위험해 보여요. 안전이 최고예요. 아, 칠 번 걸어. 팔 번, 구 번. 어. 오, 십 번도 좀 위험하다. 여기 십 번이거든요, 십 번.
이거 축대를 만들어 놓긴 했는데 위험하겠는데? 왜 이렇게 만들었지? 산사태 나면 큰일 나겠는데? 십 번 이용하지 않는 걸로. 지금 십이 번인데? 십이 번도 마찬가지예요. 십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, 뽑혔다. 좀 위험해 보여요. 여기가 위험하니까 여기가 위험하다. 아래번도 위험하겠죠? 아래 몇 번이야? 십일 번? 구 번인가 본데? 구 번, 십일 번, 구, 십, 십일, 십이 번은 아, 웬만하면 이용하지 마세요. 그게 나을 것 같아요. 위험해 보여. 지진, 울산에 지진 난 적 있잖아. 지진 나면 위험해. 만들어놨네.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없는가 봐. 돌아가려면 힘들겠는데. 일 인은 못 내려가고. 사 번. 일 번, 삼 번이 괜찮네요. 일 번, 삼 번. 아이고, 등산을 한번 하고 싶은데 비가 와서 등산로는 안 올라가겠습니다. 주차장은 왁자지껄존에 예, 데크 주차장입니다. 번호가 다 있잖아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십 번까지. 여기 아래쪽 데크는 사실 좀 시끄럽습니다. 물소리도 있지만 저 앞에 도로 보이죠? 저 차량 소음 때문에 좀 많이 시끄러운 편이에요. 예. 어젯밤에 비가 와서 빗소리 때문에 저 차량 소음이 잘 안 들렸는데 차량 다니는 차량 소음 좀 크게 들려요. 어떻게 저런 큰 바위들을 만드셨지? 여기서 저 끝까지 다 붙어 있는 거 아니야? 이게 전체가 큰 덩어리거든. 바위 덩어리. 어,